태신자를 초청하는 주일입니다. 좋은 열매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왕이 아들의 결혼을 축하하는 잔치를 열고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로 의논이나 한 것처럼 여러 가지 구실을 대며 왕의 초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화가 난 왕은 종들에게 거리와 길목으로 나가 누구든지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했지만 빈자리가 남게 되자 왕은 다시 종들에게 길거리와 산기슭으로 나가 사람들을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은 하나님입니다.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집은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 집을 채우라는 것은 전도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기독교는 잔치의 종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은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라고 했고, 오늘 본문 십육 절은 큰 잔치라고 했습니다. 잔치의 특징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먹을 것이 풍성하고 즐겁다는 것입니다. 잔치에는 노래가 있고 흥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최초로 행하신 기적이 나옵니다. 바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이죠. 예수님의 기적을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실 수도 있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기적보다도 맨 먼저 결혼식 잔치에 참석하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은 기독교의 출발이 축제로 시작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큰 잔치는 요한계시록에서 이어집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갖게 될 하늘나라의 천국 잔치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치로 시작된 기독교의 축제는 영원한 천국 잔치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는요, 잔치집과 같은 곳입니다. 예수 잔치가 풍성하게 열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물론 교회에서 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입니다. 슬퍼서 울고 억울해서 울고 한심해서 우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얻고 구원받은 기쁨에서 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잔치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보면 초청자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잔치집에는요, 무엇보다 손님이 많아야 합니다. 시끌벅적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의 결혼식에 손님이 없어서 객석이 텅텅 비었다고 하면 부끄러운 일일 것입니다. 어떻게 그동안 인간관계를 맺었기에 저렇게 객석이 비었을까 사람들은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에 꼭 오라고 일가 친척과 이웃과 직장 동료는 물론이거니와 거래처 사람들까지 모두 오라고 초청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세계적으로 단 한 번도 예수의 이름을 듣지 못한 사람들, 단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의 수가 아직도 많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미전도 종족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한 번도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했거나 교회에 한 번도 나와 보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은 것입니다. 그들을 이번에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 십육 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을 청했다고 했습니다. 가난한 집 잔치를 하면 손님이 너무 많이 와도 문제가 됩니다마는 왕의 잔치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 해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 태신자 초청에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태신자에게 줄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식사도 넉넉하게 준비할 것입니다.
안내 우연히 친절하게 안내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는 것은 장소, 음식, 선물, 춤, 노래 등 모든 것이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의 이야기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음 주일에 태신자 초청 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하는 일을 바로 우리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동안 차를 마시고 식사하고 선물을 주며 관계를 맺어왔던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민족이 초청된 사람들이고 우리가 태신자로 정하여 기도한 그들이 바로 초청된 사람들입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당신은 하나님의 초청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이번 잔치에 초청하셨습니다 라는 사실을 말로 전하고 글로 전하고 몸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내 잔치가 아닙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잔치입니다. 내가 초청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초청하셨습니다. 내가 잔치를 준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내가 할 일은 오십시오. 이번 주일에 천국 잔치에 꼭 오십시오. 왕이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여 초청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일치하게 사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라고 했습니다. 마치 서로가 의논이나 하고 서로가 짠 것처럼 모두가 핑계를 대면서 사양을 한 것입니다. 그들의 핑계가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밭을 샀으니 아무래도 가봐야 되겠다. 나는 소 이 다섯 겨리를 샀으니 열 마리죠. 소가 밭을 잘 가는지 한번 시험해 봐야겠다. 나는 장가 들었으니 신혼여행을 가야 되겠다 하면서 그들의 핑계를 댄 것입니다.
우리도 태신자를 초청할 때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시댁에 가야 된다, 그날 결혼식이 있다, 집안에 일이 있다는 등등 핑계를 대며 초청을 거부하는, 어, 거부하거나 다음에 가겠다고 미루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오겠다고 약속을 하고는 막상 그날이 되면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일은 태신자와 시간 약속을 하고 태신자의 집에 찾아가서 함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 나오기에는 교회 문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자주 드나, 어, 들기 때문에 교회를 어, 오는 것이 어렵지 않지만 그들은 교회를 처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절에 가는 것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꼭 시간을 약속하고 만나서 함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일은 찬양대원 안내위원 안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그렇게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태신자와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초청한 사람이 누굽니까? 완왕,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안 가도 될 초청이 있고 반드시 꼭 가야 될 초청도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재임 당시 세계적인 골프 스타 타이거 우즈를 워싱턴으로 초청한 일이 있었습니다. 평소 골프를 즐기던 클린턴으로서는 세계적인 스타와 골프도 치고 얘기도 나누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타이거 우즈는 개인 사정상 갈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미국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의 초청과 왕의 초청은 시대적인 상황이 다릅니다. 대통령은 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위임된 통치자입니다. 절대 군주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도 대통령의 초대는 영광이지 굴욕이 아닙니다. 그러나 왕은, 그 당시 왕은 절대 군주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을 모두 장악하고 있을 때입니다. 왕의 명령은 곧 법입니다.
이 왕은 그 사람의 백성들의 생사를 자기 손에 쥐고 있습니다. 본문의 왕은 대통령과는 다릅니다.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왕의 초청을 거절한 것이죠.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이 일 저 일로 핑계가 많습니다. 특별히 자기 잘못에 대해서는 더 핑계가 많습니다. 바빠서, 일이 있어서, 추워서, 더워서, 힘들어서 등등 사람들은 핑계가 많은 것입니다. 봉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전도 안 하고 예배 출석 게을리하는 것도 저마다 핑계가 있습니다. 집이 멀어서, 시간이 없어서, 피곤해서, 할 일이 많아서 등등 핑계가 많은 것입니다. 태신자를 초청하지 못한 분들도 핑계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핑계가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칠 절을 보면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왕이나 대통령에게는 핑계가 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왕이신 하나님께는 그 어떠한 핑계도 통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했고, 십삼 절을 보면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양이나 거절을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요, 내 집을 채우라고 했습니다. 초청받은 사람들이 거절하자 주인은 긴급 명령을 발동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고 했고, 이십삼 절에서는 그래도 자리가 남게 되자 길과 산울 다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했습니다. 가난한 자, 몸이 불편한 자, 맹인, 저는 자들은 왕의 잔치에 초청받을 것을 꿈도 꾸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왕의 귀한 초청을 받은 것입니다. 처음 초대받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도도하고 잘난 척하고 자기네만 선민이라고 여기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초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초대된 사람은 가난하고 병들고 앞을 보지 못하고 다리를 저는 자들은 이방인들, 바로 우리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권하여 데려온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있는 부모, 친척, 형제, 친구, 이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강권하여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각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라고 했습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강권하여, 강권하여 데려오라. 여러분, 강권은 타협이 아닙니다. 억지로라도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강권은 모든 방법과 수단을 동원하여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에 태신자가 저절로 오기를 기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강권하여 데려오십시오. 집에 찾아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함께 오십시오. 저는 어려서 쓴약 먹는 것이 매우 싫었습니다. 지금 애들은 애들이 잘 먹게 약을 달콤하게 해서 먹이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요, 그런 달콤한 약이 없었습니다. 다 약이라 하면 썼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제가 먹기를 거부하자 어머니는 한 손으로 양보를 양보를 눌러서 강제로 입을 벌리게 하고, 그리고는 숟가락으로 약을 담아서 벌린 입에 강제로 넣어주었습니다. 독약이라고 하면 강제로 밀어넣겠습니까? 강제로라도 먹어야만이 설사가 멎고 배탈이 낫고 열이 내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강권하여 태신자를 데려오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는 내 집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했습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내 집을 채우라. 하나님은 빈 집을 싫어하십니다. 같은 날 같은 공사비로 준공한 집이라도 빈 집은 사람이 사는 집보다도 훨씬 더 먼저 낡고 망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빈 집에는 도둑이 들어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를 보면 쫓겨난 귀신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쉴 만한 곳이 없자 전에 있던 집에 가보기로 하고 그 집을 찾아갔더니 깨끗이 수리되고 청소가 되었는데 집이 비었습니다. 신바람이 난 귀신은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갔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은, 귀신은 빈집을 좋아합니다. 집이 비면 전보다 더 악하고 강한 귀신을 데리고 들어가 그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는 것입니다. 심령도 비면 안 됩니다. 교회도 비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심령도 가정도 교회도 말씀으로 가득 차고 성령으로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로 가득 차고 예수님으로 가득 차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태신자 세 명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만나도록 하십사. 태신자를 정하지 못한 사람들도 지금이라도 태신자를 정하고 인도하도록 하십시다. 그들에게 초청장과 선물을 주며 내가 그동안 당신의 영혼을 위해 기도해왔고 나와 함께 교회에 다녔으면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 이번 주일에 나와 함께 교회 나가자. 이렇게 초청하십시오. 태신자를 작정하고 작정하지 못한 분들은 그 누구라도 다음 주일은 혼자 나오지 말고 누구라도 한 사람씩 데리고 나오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이번 주일에 주의 성전을 가득가득 채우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